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제 강연 자료가 사실 뭐 이렇게 피피티로 해가 다 준비가 되었었는데 어제 갑자기 그, 어, 큐큐큐 형님하고 갑자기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통화를 하게 돼가지고, 어, 또 우리 주말마다 또 여러분들에게 많은, 어, 강의도 해주시고, 어, 좋은 내용들도 많이 해주시는데, 어, 좀 제가 한 십오 분 정도를 큐큐큐 형님께 시간을 할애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왜? 여러분들 그 저, 음, 이게 좀 상업적으로 좀 안 비춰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또 큐 형님 또, 또 교회에 다니시고 또 집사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전혀 어떤 우리와 어떤 이런 입맞춤은 없었습니다. 근데 어제 갑자기, 어, 좀 얘기가 돼가지고 오늘 제 강의를 조금 줄이게 됐는데, 저는 이제 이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거를 기법도 아니고 뭐 어떠한 정보도 아니고 원칙이라는 걸 제가 깨우게 되, 깨닫치게, 깨우치게 됐습니다. 깨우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그거를 간과합니다. 일단 좋은 종목 받아가지고 많이 먹고 잘 파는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사실 우리 저, 어, 큐큐큐 형님께서, 어, 요번에 큰 일을 좀 겪으셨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 그래 되면서 제가 이제, 어, 병원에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때 이제 큐큐큐 형님께서 저한테 이제 해주신 말씀이 위너스톡을 만나서 이렇게 큰 수술을 하게 되고 또 수술비가 또 이 주식 매매로 번 돈으로 하게 되어서 내 목숨을, 응? 구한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큐큐큐 형님께서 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지금 또, 어, 투병 중이시고요. 예, 그런 와중에 어, 사실은 우리가 이런 강연을 할 때 큐 형님이 주말마다 우리 회원님들께 강의를 해주시는 이런 분인데 이 자리에 강연을 빠져서 되겠냐라고 생각하고 강연 식순에 조금 넣으려고 했습니다만 지금 투병 중이시니까 그걸 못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보시는 식순에 보시면은 큐큐큐 형님의 그 어떤 회원 후기가 없습니다. 근데 어제 갑자기 이제 큐 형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데 제가 사실 굉장히 좀 가슴 뭉클했습니다. 좀 짠하고, 예, 가슴이 좀 아팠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투자 원칙과 원칙, 투자 습관의 중요성과 원칙 매매에 대한 중요성을 큐큐큐 형님이 말씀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한 십오 분 동안의 강의 후 큐큐큐 형님의, 어, 마이크를 좀 넘겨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천칠 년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때 제가 이제, 어, 신용불량에 가면서 어, 아버지가 어, 십이 년 전이죠. 네, 이천십이 년 전에 네, 투병 생활 하시면서 수술 받다가 돌아가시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돈이 없으면은 죽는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돈을 넣어야 치료를 해주는 그 병원을 보면서 제가 그때 세상에 대한 공포, 돈이 없으면은 어떻게 사람 목숨도 못 지키는구나. 그때 제가 딸을 낳았습니다. 딸을 놓고 아버지 투병 그 들어가기 전에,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딸을 안고 아버지한테 갔습니다. 딸을 안고 아버지한테 갔습니다. 아버지, 지민이 첫째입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손가락 발가락 열 개 다 있나? 네, 한번 안아보십시오. 몸이 아픈 사람한테 아기를 안 주는 거 아니다. 손가락 발가락 열 개 다 있으면 됐다. 하시고 수술 받고, 수술 받다가 잘못되셔 돌아가셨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그 딸을 한번 아버지한테 앉혀드리지 못한 그 얼마나 제가 가슴이 한이 맺혔겠습니까? 꿈에서도 나오시고 소주 한 잔 드리고 싶은데 못 드리고 아, 이렇게 돌려줄 수도 있을 정도로 그리움이 쌓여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 좀 상처를 받고 부모님 돌아가시고 상처받고 제가 이제 그 주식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때 많은 분들하고 만나면서 제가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전세 자금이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애들 등록금이다. 응? 또 이거 남편 알면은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을 때 여러분들 제가 수익 난다는 소리 많이 듣겠어요? 손실 난다는 소리 많이 듣겠어요? 손실 난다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예? 대한민국 최고의 위너스톡도 이렇게 손실 난다는 소리를 듣는데 다른 데들 오죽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뭐냐, 이 반드시 제가 주식 투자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왜? 내가 차범근 선수면은 내가 차두리를 축구 선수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까? 못 하겠습니까? 이 차두리가 잘 되고 못 되고는 떠나서 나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가 위너, 어, 회원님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저 손실이 났어요. 팔 개월째인데 하, 선생님 좀 미치겠어요. 어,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그럴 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아, 나는 반드시 수익 났다고 잘, 났, 잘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얘기를 들으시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뭐를 해야 될까? 젓가락 교정기처럼 자동으로 이거를 폭락하거나 급락할 때 잘라주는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생각을 하게 해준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고객입니다. 고객. 고객분이 저희에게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오픈을 한 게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위너 트레이더가 나온 게. 그 이후로 지금 사 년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 년 동안 저희 회사가 굉장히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했습니다. 뭐 수치로 따지면은 이십, 오십, 칠십, 백이십 이렇게 사 년 동안 성장을 했습니다. 사 년 동안 성장을 했습니다. 직원 숫자도 열세 명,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 이렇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제가 강연을 하면서 준비를 해, 하면서 작년에 이걸 하면서 우리가 또 이 경품 아닌 매일매일 또 우리 회원님들에게 돌려드리는 그런 이벤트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준비를 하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받은 거. 여러분들 받을 때 행복합니까? 줄 때 행복합니까? 줄 때 행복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나 줄 때 행복하고 어린이집이나 노양원에 가서 뭔가 봉사를 할 때 행복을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주고 행복을 느끼고 싶었어. 받은 거에 대한 당연한 감사의 마음으로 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 행사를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준비를 하고 지금까지 어 뭐 기획을 많이 했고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돌려드려야 되겠다, 어, 이런 마음에서 이런 행사를 준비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위너트레이더 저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고객분이고 또 이 고객분들을 잘 모시는 우리 백여 명의 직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회사가 오늘까지 이 자리에 왔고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 회원님들께 제가 뭐를 해드리면 좋을까? 뭐를 해드리면 좋을까? 제가 자꾸 이 왔다 갔다 이제 빛이 자꾸 이렇게 눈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자꾸 나를 맞추는 것 같네. 야, 안 맞추지 마시고. 그래서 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회원님과 우리 직원분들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냥 뭐 이벤트성으로 뭐 이래 이래 하나 드리고 이런 게 아닌 꾸준히 같이 갈 수 있는 게 있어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애인이 좋습니까? 남편이 좋습니까? 애인 좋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남편이 좋다. 남편이 당연히 좋죠. 왜? 매달 월급을 주잖아요. 애인은 가끔 주잖아. 기분 나쁘면 안 주고, 예? 지 기분 좋으면 주고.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남편이 되고 싶다.
직원들과 함께 남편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 매달 작지만 매달 같이 갈 수 있는, 그래서, 어, 생각한 게, 어, 요번에 이제 우리 동종업계에서 하나 상장을 하지 않습니까? 팔월 초에. 팔월 초에 상장하는 종목으로도 많이 드셨죠? 아시아경제 많이 드셨잖아. 제가 이 녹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 그래서 아, 상장하는 저거를 보면서 아, 저도 이제 같이 좀 상장 준비를 하면서 우리 회원님들에게 투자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려야 되겠다. 그러면은 내가 뿌듯하겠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도 같이 함께 그 상장의 기회를 같이 함께 하면은 더욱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저희 위너스톡은 뭐 다 아시다시피 사기업으로 저희 백 퍼센트 지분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의 지분이 없습니다. 내가 잘 되고 잘 운영이 되는데 굳이 외부 자금을 받을 이유가 없죠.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법인을 위너스톡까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총 네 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전체 다 백 퍼센트 저희가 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분을 제가 얼마 전에 그 오리온 부회장님을 초대로 식사를 같이 했어요. 지분이 십사 퍼센트, 담철곤 부회장님이 십이 퍼센트. 지분을 내가 조금 놓으면은 더 회사를 성장할 수 있고 많은 투자자들과 직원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장을, 어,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생각하면요, 늦게 되고 일찍 되고의 차이지 항상 되더라고요. 육 개월 뒤에 되고 일 년 뒤에 되고 생각하는 대로 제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제 아이콘이 뭡니까? 긍정 아닙니까? 긍정. 맞죠? 긍정 아닙니까? 그리고 현장에 답이 있다. 긍정과 현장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면서 오늘 뭐 강연 다니시면서 들으시는 어떤 테마라든지 이런 좋은 종목들의 내용은 우리 이 부 강연회 때 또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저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직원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저는 이 자리에 있는 게 굉장히 행복합니다. 감사하고, 제가 열세 명일 때 요렇게 얘기하면 조금 그렇지만 제가 일 다 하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일 다 하는 줄 알았습니다. 열세 명일 때. 왜? 아침 저녁으로 뭐 직원들이 있었지만 열세 명일 때 제가 일하는 어떠한 강도가 가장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나가보면은 각각의 직원들이 자기의 역할을 충실히 다 하고 있고, 어떠한 일을 하면서 잘못됐을 때 아, 식순 그거 처음에 잘못 나왔습니다. 개회사를 딩동이 하는 걸로 돼가 있었습니다. 그걸 우리 담당 직원이 보면서 아, 이거 얘기했는데 안 바뀌었다고 그런 고민하는 모습을 볼 때 이런 일을 매일같이 진짜 열정적으로 하고 있구나. 내가 어깨가 머쓱하면서 고마우면서 아, 그 앞에 못 가고 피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이 직원들이 강, 항상 이렇게 해왔고 또 여기에 후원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회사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고 상장의 기회도 꿈꿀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무슨 어떤 종목보다 어떠한 테마보다 그 얘기를 한다고 그걸 다 수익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선재가 우리 왜 자꾸 웃으세요? <laughs> 그거 왜 자꾸 웃으세요? 내만 보면 좋죠 그냥. 예. 우리 선재가 그래도 뭐 이렇게 강연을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 어떠한 뭐 테마면 테마, 앞으로의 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 이것도 얘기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 강연을 준비하신 우리 상승넬리님의, 상승넬리님의 강연 내용을 제가 좀 봤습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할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딱 하나 빠졌더라고요. 딱 하나 빠졌더라고요. 내년에, 아, 내년에 이제, 아, 우리나라 이제 대선 또 준비를 해야 되고 합니다. 그러면은 원래 이제 지금 당 자체가 여가 야가 바뀌고 뭐 지금 다시 무소속을 받으면서 바뀌지만, 내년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이걸 한 가지를 얘기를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해드리고, 해드리고, 예, 마이크를 좀 넘겨드리려고 합니다. 그 내년에 이원 집정제 여러분들 이슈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대통령은 외치, 국무총리는 내치. 이거를 김종인 의원, 그리고 날개가 꺾인 김무성 의원, 최경환 의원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제가 이 내용이 한, 한 십 분 정도 되는데 일 분 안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너무 다, 다들 잘 아시니까. 그 중에서 다 한 번씩 갔다 왔는데 한 분 것만 안 갔다 왔습니다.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시는 분 손, 예. 예? 우리 저분께 불후의 명곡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 자기 소개 잠깐만, 이거 마이크 드려야 되나? 맞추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저 서울에서 왔고요. <laughs> 아니, 어, 갑, 갑작스레
알겠습니다. 네, 누구라고요? 아까 정답은?
김종희.
김종인 의원님 관련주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다 갔다 왔잖아요. 세 개는 다 갔다 왔고 다 갔다 왔고 한 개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을 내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조사 후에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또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 혼자 제가 성장하지 않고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고 또 줄 때 행복하다는 것을 제가 항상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픔과 네, 힘든 사연들을 제가 함께 하면서 가겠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 제가 이렇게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요. 직원들이 처음에 선제공격 방송을 듣고 우리 회원님 자제분도 아들도 딸들도 이렇게 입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이 울산에서 부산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여수에서 이렇게 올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왔겠습니까? 청년들이, 스물일곱, 여섯 살 된 청년들이 꿈을 가지고 왔지 않겠습니까? 맞죠? 꿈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무너지면은, 제가 무너지면은 제 꿈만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그네들의 직원들의 꿈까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직원들한테 어, 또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우리 직원들의 꿈을 지켜주겠다. 그리고 우리 어, 회원님들과 함께 같이 성장하겠다. 그 성장의 토대는 상장을 통한 함께하는 기업이 되겠다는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강연 자료가, 자료가 성공 투자를 위한 투자 습관과 원칙 매매의 중요성입니다. 이 원칙 매매의 중요성은 처음에 다 얘기했습니다. 돈 없으면 죽는다. 저는 아버지로 그거를 느꼈고 가장 큰 위대한 유산이 가난과 긍정을 받았다는 게 저의 가장 큰 유산이었고, 돈이 없으면 죽는다는 것은 또 주식시장에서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의 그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앞으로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고 많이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직원들의 꿈도 지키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예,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우리 큐큐큐 형님이, 예, 투병 중에도 힘겹게, 네, 자리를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잠깐, 네, 좀 모시고 우리 형님, 네, 잠깐 자리 좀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회원이시고요. 네, 주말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연을, 네, 또 이렇게 강의를 인터넷 강의로 해주시는, 네, 천안에 사시는, 네, 예, 우리 김진백 형님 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